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예수로 얻은 구원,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기 위한 맥추 감사 예배가 지난 주일에 드려졌습니다. 또 전 성도들이 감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린 감사 찬양의 시간도 있었는데요. 감격 속에 진행됐던 맥추 감사 주일 소식을 김아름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칠월 십일 주일에 드려진 맥추 감사절 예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되지 않은 광야 같은 가나안 땅에서 곡식을 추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린 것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의 피값으로 구원하시고 그 은혜로 살게 하신 이를 기념하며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찬양과 기도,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인 가운데 윤석전 목사는 이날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을 본문으로 설교했습니다. 윤 목사는 죄인으로 지옥의 신세를 면할 수 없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전하면서 은혜 입은 자답게 살지 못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던 삶을 철저히 회개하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맥추감사절 예배를 통해 성도들은 우리가 받은 복 중 가장 큰 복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탬버린과 기타, 풍선 그리고 양은 냄비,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 성도들의 손에 각양각색의 소리나는 악기들이 들려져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대속하신 은혜와 감사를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강단에서부터 성전 끝까지 가득 메운 성도들은 체면이나 사람들의 시선에 상관없이 춤추고 뛰며 맘껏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제를 벌였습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연세 지긋한 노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들이 부르는 찬양은 땀과 눈물 그리고 진실과 감사의 결정체였습니다. 성령으로 감동된 담임 목사의 제안으로 시작된 전성도 감사 찬양 예배. 받은 은혜 감사에 찬양했던 성도들은 이날 갑절의 은혜를 더 경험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맥추 감사절을 통해 다시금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아름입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침례교 목회자 부부 교회 부흥 세미나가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 소식을 강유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국 사모회가 주관한 침례교 목회자 부부 교회 부흥 세미나가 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목사님, 사모님들 이렇게 모시고 섬길 수 있는 기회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수백 명의 목회자와 사모들이 참석한 이번 세미나는 사모들만의 모임 형식이었던 기존의 틀을 바꿔 목회자가 함께 참여하는 세미나 형식으로 진행돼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사 차로 우리 연세중앙교회에 김종선 사모님께서 이제 회장님이 되셨어요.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또 아주 굉장한 이 침례 교단을 사랑하시고 또 침례교 목회자 부부를 사랑하시고 교회들을 사랑하시니까 어, 목회자 부부 성장대회를 또 한번 사모회 주최로 열어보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합심해가지고 어, 이것을 홍보했습니다.
이번 성회에서는 주강사 윤석전 목사를 비롯해 윤태준 총회장과 조근식 오영택 목사, 김형선 교수 등이 강사로 나서 그 은혜를 더했습니다. 주강사 윤석전 목사는 오전과 오후 예배를 통해 목회자가 먼저 변해야 교회가 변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자신의 정욕대로 세상 풍속을 쫓아 살면서 어떻게 목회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회개치 않는다면 비참한 심판을 감당해야 할 것을 깨닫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목회자가 될 것을 호소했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은 목회자와 사모들은 나로 인해 한 영혼도 지옥의 결박에 매이지 아니하도록 부르짖으며 회개함으로 죄에서 자유해져 불의한 자의 미혹을 이기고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목회자와 사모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윤 목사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제가 얼마나 진짜 죄인이고 또 정말 사모가 무조건 구원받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제게 맡겨준 하나님의 양들에게 정말 올바로 가르치며 그들에게 정말 이 사단 마귀의 권세를 담대하게 부서뜨리고 깨뜨리며 정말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먼저 실천하고 그들에게도 가르쳐야 되겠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목회를 방해하는 악한 영의 역사를 바로할 때 그들은 한국교회 부흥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만이 아닌 온전히 믿고 따름으로 성도들을 죄와 질병 가운데 건져내는 능력 있는 목회자와 사모가 되길 소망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강유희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사일부터 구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지저스 아미 여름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에서 주관한 이번 컨퍼런스는 북한과 이슬람권, 이스라엘 선교를 위해 이천여 명의 기도자들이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에스더와 같이 개인과 교회와 민족의 죄악을 철저히 회개하여 온 민족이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지난 칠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우리 교회에서 실천목회연구원 목회자들이 모여 집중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아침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저녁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총 아홉 시간 동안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목회의 자원과 영적 생활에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기도는 영원한 목회 자원이기에 오직 기도를 통해 성도들을 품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제한 없는 능력을 받아 불신 영혼을 살리는 능력 있는 목회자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유아유치부는 지난 칠월 이일과 십육일 토요일 교회 근처 신축 아파트에서 전도축제를 펼쳤습니다. 이 일에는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손인형극 삭개오를 통해 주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십육일에는 영어 뮤지컬 미녀와 야수를 공연하며 예수를 모르는 아이들과 학부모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 아이를 통해 그 가정이 구원받길 원하며 발로 뛰는 유아유치부에 제한 없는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길 소망합니다. 매주일 오전 예배 후 예루살렘 성전 입구에서 들려오는 아름다운 하모니의 주인공, 바로 시온성가대 중창단입니다. 찬양받기 위하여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에 순종함으로 성가대 충성을 권면하는 그들의 모습은 우리가 찬양으로 받을 축복과 은혜의 분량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게 합니다. 성가대 충성에 머뭇거리던 성도들의 심령에 찬양을 사모하는 마음이 더해져 헬몬, 글로리아, 시온 성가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속히 이루어지길 소망하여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십일 년 하계성회가 수원 흰돌산 수양관에서 칠월 십팔일부터 두 달에 걸쳐 진행됩니다. 칠월 십팔일 목회자와 자녀가 함께하는 세미나를 시작으로 장년부성회, 청년대학연합성회, 중고등부성회, 직분자 세미나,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 순으로 삼 박 사 일씩 예정돼 있습니다. 등록은 인터넷과 전화로 신청 가능하며 성회 삼 일 전까지 선등록 시에는 등록비가 오천 원 할인됩니다. 조기 마감을 앞둔 성회가 많으므로 참석을 원하는 성도들은 등록을 서둘러 주시고 교파를 초월하여 오직 예수님만 사모함으로 모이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성회가 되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무화과나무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일부터 본격적인 이천십일 흰돌산 수양관 하계성회가 시작됩니다. 주어진 기회를 놓치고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못해 애절하게 울부짖는 성도가 한 사람도 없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